오소서 성령님, 저희 마음을 성령으로 가득 채우시어 저희 안에 사랑의 불이 타오르게 하소서. 참미예수님, 육하가 전한 거룩한 복음, 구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시어 모든 마귀를 쫓아내고 질병을 고치는 힘과 권한을 주셨다. 그리고 하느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병자들을 고쳐주라고 보내시며 그들에게 이르셨다. 길을 떠날 때에 아무것도 가져가지 마라. 지팡이도 여행 보따리도 빵도 돈도 여벌로 또 지니지 마라. 어떤 집에 들어가거든 그곳을 떠날 때까지 거기에 머물러라. 사람들이 너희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고우을 떠날 때에 그들에게 보이는 증거로 너의 발에서 먼지를 털어버려라. 제자들은 떠나가서 이 마을, 저 마을 돌아다니며 어디에서나 복음을 전하고 병을 고쳐 주었다. 오늘 독서에서 에즈라는 주님께 온 백성의 죄를 장엄하게 고백합니다. 백성의 죄를 자기 죄처럼 여기고 하느님 앞에서 매우 부끄러워하며 얼굴을 들지 못합니다. 이 백성은 끊임없이 주님께 반항만 하였음을 고백합니다 다윗이 정녕 저는 죄 중에 태어났고 허물 중에 제 어머니가 저를 배웠습니다 라고 고백한 것처럼 어떤 행동들에 대한 뉘우침이라기보다 죄인이며 불충실한 존재이기에 그런 행동을 할 수밖에 없었다는 존재 비참함에 대한 고백입니다 철저한 자기 인정이고 자기 낮춤입니다. 그리고 하느님께서는 역사를 다스리시는 분이시라는 믿음 아래 이 죄에 대하여 하느님께서 전쟁과 유배라는 벌을 내리셨음을 고백하고 그것이 옳았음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에즈라의 시선은 더 나아가 하느님의 자비를 바라봅니다. 하느님께서 백성을 전멸시키시지 않은 것은 백성의 죄악에 견주어 하느님의 벌이 가벼웠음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하느님께서는 이 살아남은 이들에게 터전을 마련하시고 되살려주셨으며 하느님의 집을 새로이 세우도록 자해를 베푸셨습니다. 비록 유배로 백성 대부분이 사라졌지만 주님께서는 이스라엘에 살아남은 이들을 통해서 당신 백성을 물리치시지 않고 당신과 맺은 계약을 변함없이 이어나가셨으며 이 백성을 여전히 사랑해 주셨습니다 에즈라는 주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을 남겨주신 것이 하느님의 의로움 덕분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하느님의 의로움은 자비이며 구원입니다. 여기에 에즈라의 희망이, 우리의 희망이 있습니다.